우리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어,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 다 이루었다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갈보리산 언약 보입니다. 이제 갈보리산에서 예수님이 마지막 다 이루었다. 어, 갈보리산 언약 이렇게 봅니다. 어, 이번 주 주신 말씀 중에서 팔월 달은 특별히 우리가 어, 빼앗긴 것, 자, 빼앗긴 것을 회복해라. 어, 신앙생활이 뭐냐, 복음이 뭐냐면 빼앗긴 것을 어, 회복하는 겁니다. 어, 우리 복음을 한다는 말은 대단한 말입니다. 복음이란 말은 뭐냐면 말 그대로 이제 굿뉴스, 축복의 소식인데 복음은 회복을 말합니다. 그리고 치유를 말합니다. 참복음은 회복을 시키고 치유시킵니다. 그래서 나중에 증인을 만들어요. 이 말은 뭐냐, 서밋, 이 말은 서밋. 다 무너진 인생이 최고의 자리로 가는 게 복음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 무엇을 빼앗겼단 말인가? 또는 어, 왜 빼앗겼는지. 우리는 뭐냐면 어, 빼앗긴 상태를 우리가 몰라요. 뭘 뺏긴지 모르고, 왜냐하면 그렇게 살아왔어요. 그냥 빼앗긴 대로 살아왔기 때문에 감각이 없죠. 우리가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 돼요. 우리 이미 빼앗긴 상태 살아왔기 때문에 감각이 없어요. 이렇게 고통하고 사는 게 삶인 줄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뭘 말씀하냐면, 그럼 우리가 무엇을 도대체 빼앗기냐? 그 원래 인간을 봐야 됩니다. 인간이 뭐냐? 그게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건 인간의 근본을 말씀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만물을 다스리라. 자, 원래 인간은 하나님 형상대로 하나님 형상, 이게 인간의 정의입니다. 인간의 뭐냐? 하나님 형상입니다. 이건 짐승 없는 겁니다. 인간만 했어요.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사람에 대한 정의가 뭐냐면 하나님 형상입니다. 이게 짐승과 다른 거예요. 짐승은 이게 없어요. 인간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형상이 있으니까 축복이 다 따라왔죠. 축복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 형상 속에 축복이 다 있는 겁니다. 이 속에. 생육, 번성, 충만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은 그냥 따라왔는데 하나님 인간의 이 놀라운 축복을 주시고 어마어마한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면서 누리는 놀라운 행복, 이걸 다 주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다 망가져 버렸습니다. 어디서? 그 사건이 성경 창세기 삼 장에서 사건이 벌어집니다. 여기 성경 창세기 삼 장 다 펴보니까 아담이 이걸 다 무너뜨려 버렸어요. 빼앗겼죠, 쉽게 말하면. 창세기 삼 장 사건이 뭐냐면 인류가 하나님을 떠난 사건입니다. 하나님을 불신하고 떠났죠. 하나님이 떠나므로 말미암아 하나님 형상이 다 깨져버리고 축복도 능력도 행복도 다 떠나버렸어요. 그래서 이때부터 인간에게는 한마디로 뭐냐면 인간에게 고통이 들어왔어요. 축복은 어디 가버리고 잉태하는 고통. 아, 인간은 출생부터가 잉태할 때부터가 고통이라 이거. 땅이 저주받고 먹고 사는 데가 저주를 받아버렸어요. 그래서 인간에게 고통과 저주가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는. 사람 행복하다는 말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뿌리가 다 끊어져 버렸어요. 하나님 앞에서. 축복의 근원이 끊어지고 이 고통과 저주가 인간에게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축복이 다 떠나버렸죠. 자, 그래서 한번더 인간은 어, 다 뺏겼죠. 그러면 인간이 빼앗겼는데 빼앗아간 실체가 있습니다. 원인자. 왜 인간이 빼앗겼는가? 그 빼앗긴 인간의 원인자가 있는데 그게 성경은 뱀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뱀이 와서 이제 인간을 미혹을 시켰죠. 우리가 뱀인 줄 알았더니 이 뱀이 아니라 이거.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 보니까 큰 용, 옛뱀, 곧 마귀라고 하고 사탄이라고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알고 보니까 이 사단이, 사탄이 뱀을 이용한 거죠.
그래서 사단은 숨, 숨고 뱀으로 등장해서 인간을 넘어뜨렸어요. 알고 보니까 이 사탄이라 이게. 그래서 사탄이 인간의 모든 고통과 재앙의 원인자가 사탄입니다. 이게 사탄 실체를 모르면 우리가 영적 싸움 못하는 거예요. 이게 악령인데 이건 배후의 실체인데 이걸 모르고 눈에 드러난 문제만 생각하면 자꾸 속아버려요. 자, 그래서 결국 어, 이 사탄이 뭐냐면 한마디로 거짓입니다. 거짓의 영이란 말이에요. 거짓말쟁이. 영적 사기꾼입니다. 온 인류를 통째로 사기시켰어요. 아담은 사기친 게 아니고 후세까지 다 사기쳐버렸어요. 참 비극적 사건이죠. 인류가. 이 악한 영이 인류를 통째로 사기쳐서 지금도 사기당하고 있다니까요. 지금도 따라간다니까요. 우상 숭배하고 귀신 섬기고. 한마디로 인류가 완전히 통째로 도둑 맞아버렸죠. 축복을 다 뺏겼어요. 한마디로 강도 맞은 인생이죠. 죽이고 멸망시키고 사탄은. 알고 보니 끔찍한 일입니다. 사탄에게. 그래서 사탄은 뭐냐면 우리의 원수마귀입니다. 이건 원수마귀예요. 이건 대적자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우리의 원수요 대적자다 이렇게 성경에 우리에게 분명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싸울 대상은 사탄입니다. 이걸 모르면 사람과 싸웁니다. 엉뚱한 싸우는 거 있죠. 그래서 성경은 마귀를 대적하라 했어요. 실제로 모든 배후의 이 악한 영이 인류를 넘어뜨리고 고통하는데 이걸 모르게 되면 엉뚱하게 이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사람과 싸운다고 하다가 마귀는 뒤에 박수치고 사람과 싸우고 가족과 싸우고 엉뚱한 싸우고 있는 거야. 막 마귀는 박수치고. 우리 영적 비밀 모르면요 엉뚱한 싸움 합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 영적 사실을 알아야 돼요. 영적 싸움 해야지요. 육적 싸움 하면요 끝도 안 나고 상처만 하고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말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싸워야 되는데 이걸 영의 세계는 모르잖아요. 또 안 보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회복의 비밀을 줬습니다. 이 사탄을 무너뜨리는 비밀을 줬어요. 그게 성경 창세기 삼 장의 하나, 삼 장 십오 절에 비밀을 담아놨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창세기 삼 장 그 사건에 바로 하나님이 창세기 삼 장 해결자 비밀 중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이건 복음의 뿌리요, 복음의 시작입니다.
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 뭐냐면 한마디로 사탄을 꺾는 비밀이 속에 있죠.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는 비밀이 있어요. 이게 뭐냐? 인간의 재앙을 막는 비밀이 속에 있어요. 이걸 딱 잡는 순간, 알게 하는 순간에 사탄은 무릎 꿇어버려요. 재앙이 물러갑니다. 이게 보험거랍니다. 이건 모르다 회복 절대 불가능합니다. 할 수가 없어요. 아담의 후손의 저주와 재앙을 막으러 오신 분이 바로 여자의 후손입니다. 자, 이게 이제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한다 이렇게 합니다. 문제는 천주교는 여자를 강조하는 말은 안 돼요. 천주교는 말이 아닙니다. 마리아는 끼면 안 돼. 여자의 후손, 이게 포인트란 말이야, 포인트. 그런데 천주교는 엉뚱하게 잡아서 무너져 버렸죠. 근데 일반적으로 교회는 둘 다 말 안 해. 다른 거 말해. 그래 안 되는 거예요. 뭐 박애주의 심의제 뭐 그건 답도 아닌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엉뚱한 끌고 들어와서 실컷 하다가 문제 해결도 안 되고 낙심하죠. 그래서 여자의 후손 이분을 갖다가 구약시대는 메시아라고 했어요. 메시아 오신다. 메시아를 번역하면 그리스도입니다. 신약시대는 그리스도가 불러요. 메시아는 뭐냐? 히브리 말로 메시아예요. 구약시대 단어로. 헬라어로 구, 그리스도 왔을 때는 그 이스라엘 및 로마 속국이라. 그래서 이제 같은 말입니다. 메시아 그리스도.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 메시아를 번역하면 그리스도 같은 말이죠. 그리스도로 오신 메시아, 여자의 후손, 이분을 잡게 되면 사단은 다 무너집니다. 재앙 떠나. 이게 이제 비밀이라. 자, 오늘 이분이 왔는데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 예수. 오늘 예수님이 마지막 다이로가 다 말씀하잖아. 이건 엄청난 사건이거든요. 이건. 오늘 이제 갈보리 사건이 뭐냐면 그 그리스도가 여자의 후손이 오셔갖고 그리스도 오셔서 마지막 선포한 사건이 이제 갈보리산 약속입니다. 자, 이 지구상 최고의 사건, 가장 큰 사건이 뭐냐면 십자가 사건입니다. 십자가는 뭐냐면 하나님이 죽으신 거예요. 죄 없는 하나님이 죽으신 사건이 십자가 사건이에요. 이거는. 이건 어마어마한 사건인 거예요. 지금. 인류의 모든 저주를, 죄를 가져가서 십자가에서 못 박은 사건이 하나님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죠. 그분 예수 아닙니까 지금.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십자가는 놀라운 능력이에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해 보입니다. 그러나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능력. 왜 하나님의 능력입니까? 인간이 도대체 풀 수 없는 죄를 여기서 해결하시잖아요. 뭘로 죄를 해결합니까?
기적의 떡을 먹으면 해결됩니까? 병이 나서 해결됩니까? 아니거든요. 십자가는 뭐냐? 우리의 모든 죄를, 내가 받을 저주를 대신 다 받은 겁니다. 주님이. 내가 받을 심판 다 가져간 겁니다. 모든 지옥 권세를 여기서 다 깨뜨려 없애버린 거예요. 다 이뤘단 말이 뭡니까? 끝냈다는 얘기거든요. 저 이거 깨닫고 나서 해방을 해서, 이야, 이들 이걸 모르다니 진짜. 또 억울하더라고, 예수 믿는 거. 나 예수를 그냥 대충 믿어버렸어요. 알고 나니까 다 끝을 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걸 내가 모르다니. 신앙생활은 열심히 하는 거 아니에요. 알고 누리는 겁니다. 아, 누려야 돼. 막 기뻐하고 내 죄가 다 끝났고 주님, 주죄가 다 끝났군요. 지옥이 다 없어졌네 주님. 알고 보니까 완전 해방해라. 십자가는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해방, 해방. 너 이제 다 끝났어. 너는 누려. 내가 대신 고통에서 다 끝났으니까 너는 마음껏 누려라. 알고 누리고 이걸 전해야 돼요. 고통한 영혼들에게 전해서 너도 누려라. 네 저주를 다 주님 없었으니까 누려라. 그래서 주님이 다 이루었다. 이게 다 이루었다는 뜻이 뭐냐면요. 다 이루었다 뜻이 뭐냐면 내가 다 지불했어 이 말이에요. 다 값을 지불했다. 네가 받을 저주 값을 내가 다 지불한 거야. 대신 내 고통당하고 저주받아서 싹 끝냈어. 다 갚았다 이 뜻입니다. 원래 상업적 용어입니다. 물건 사업할 때 값을 지불하고 마지막 영수증 받잖아요. 그 말이에요. 싹 끝냈어 너. 더 이상 네가 할 일 없어. 내가 다 갚았으니까. 그게 완전 해방 자유. 이게 십자가거든요. 자, 그래서 어, 다 끝났는데 우리가 근데 왜 난 안 끝났냐 이거지. 다 끝났다고 하는데 왜 난 문제 있냐 이렇게 또 얘기를 하죠. 그 이해를 잘해야 됩니다. 자, 알고 둘째 첫 번째 오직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이유입니다. 구약이 뭐냐? 구약은 뭐냐면 한마디로 오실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메시아 오신다 구약입니다. 신약이 뭐냐? 메시아 오셨다 이 말입니다. 여기는 오실 그리스도, 여기는 오신 그리스도. 이거예요. 한마디로 신구약 전체가 한마디로 그리스도 한 번 얘기입니다. 그분이 예수다 이거 예수. 그게 예수입니다 이거지. 예수가 그리스도니까. 이걸 한마디로 말하죠. 그 오셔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이거죠. 다 끝냈다. 인간의 받을 창세기 삼 장 저주를 다 없애버린 거지. 한꺼번에 다 끝을 내버렸죠. 그래서 이제 십자가는 뭐냐면 인생의 끝 마침표입니다. 다 끝났구나. 여기서 우리 끝을 내야 돼요. 여러분 과거, 현재, 미래, 내세 문제 다 끝냈습니다. 문제 있다? 없습니다. 과정이 지금 다 끝난 문제예요. 그래서 이걸 알게 되면은 어, 놀라운 거죠. 그리스도가 없다. 그래서 아무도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없으면 이미 죄, 저주, 지옥 백성이지 그 뭐 있습니까? 이, 그래서 이제 어, 오직 그리스도의 내용입니다. 내용. 그리스도란 말이 뭐냐면 기름 부음 받은 자 뜻이에요. 기름 부음 받은 자. 이 뜻인데 그게 구약시대 참 선지자, 제사장, 왕을 세울 때 기름 부어 세우세요. 그래서 선지자란 말이 뭐냐면 길을 말합니다. 우매한 백성 길을 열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떠난 인간의 길이, 길을 열었다는 길. 제사장이 뭐냐면 우리가 받을 죄를 십자가 못 박았다는 뜻입니다. 왕은 뭐냐면 힘, 권세입니다. 사탄을 박살냈다는 뜻이에요. 그게 그리스도 이 말입니다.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 묵고 사마들 그리스도의 말입니다. 그럼 예수님이 와서 뭐 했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란 말이 뭐냐면 우리 주 예수님께서 사탄을 이기시고 죄를 멸하시고 길을 열으신 거죠. 예수는 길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예수님만이 오직입니다. 이 말이에요. 어, 그리고 축복입니다. 우리에게 어, 따라오는 축복이 있어요. 그리스도로신 그 예수를 영접하는 그 순간에 신분이 바뀌어버려요. 하나님 자녀 됐죠. 마귀 백성이 하나님 자녀 바뀌고요. 권세가 옵니다. 역전. 과거는 사탄의 종인데 마귀, 거꾸로 사탄이 이겨 이제는. 마귀 귀신을 이기죠. 권세가 왔죠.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 하나밖에 없어요. 확신입니다. 확신이라는 건 뭐냐면 뭐 세게 믿는 게 아닙니다. 사실을 믿는 거예요. 그냥 사실을, 예수님 십자가 죽은 사실을 알고 믿는 거죠. 그렇구나. 다 끝났구나 이걸. 그 문제는 왜 있냐 근데 문제는. 문제 아닙니다. 다 끝난 문제예요. 문제는 과정의 과정. 여정이지 그게 문제 아니에요.
예를 들면 요셉이 노예로 팔려갑니다. 큰 문제입니까? 이제 이 문제 잘 봐야 돼. 이제 노예로 가니까 큰일 났네. 아니라니까요. 누명에서 감옥 가네. 더 큰일 났네. 아니라니까요. 이건 과정이에요. 문제 아니라니까요. 이건 축복인 거예요, 지금. 총리로 가는, 이건 총리로 가는 과정이지, 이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이게. 문제는 문제 아닌데 문제를 보는 게 더 문제란 말이에요. 다 끝났는데. 그게 자꾸 속는 거예요, 이게. 이건 뭐 다 감옥에서 빨리 나와야겠다, 노예에서 빨리 나와라. 그 기도 제목 아니에요. 그러면 안 돼. 큰 과정이에요, 그. 여기서 울고불고 하면 그건, 그거 아니라니까. 그게 총리라는 과정이라니까. 요셉이 노예 감옥 가면 큰일 나요. 안 가면 총리 안 된다니까요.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는 문제를 보는 걸 바꿔야 돼. 문제 없다 하면 돼. 문제 끝났다. 과정이다, 이거 진짜 이거. 예수는 그래서 다 끝났구나. 그러면요, 문제도 축복이 되는 거예요. 문제가 뭐냐? 응답이라니까요. 막 다 누리는 거예요. 막. 다 끝난 문제야, 이제는. 뭐 문제 있다 없다 다 끝난 문제예요. 그건 꼭 필요한 하나님의 계획만 있을 뿐이에요. 모든 문제는 뭐냐? 하나님의 계획만 있을 뿐이에요. 신기하죠, 이게. 문제가 똑같은 문제도 문제가 없어 버렸어요. 과정이야, 이제는. 그건 앞으로 하나님 총리할 발판이고 준비 과정이다. 알고 다니까 이게 뭐, 어, 저와 여러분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고 끝났습니다. 문제 누리시기 바랍니다. 응답, 문제를 갖다가 이제 우리가 응답으로 받아야 돼요. 축복을 받는 겁니다. 신기하죠? 왜? 과정이니까. 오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한 주간 우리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 예수님께서 다 이뤘다고 말씀하겠습니다. 온 성도가 삶 현장에서 마음껏 누리게 하시고 증인서들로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께서 함께 하심과 충만케 하심이 주 앞에 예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 위에 이삼칠 나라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